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제 하루 네 황금 같은 연휴를 맞이하고 또 오늘 시장에 또 나와서 적응하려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오전에 조금 버벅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버벅됐다라기보다도 이수 스페셜의 이 쉼없이 아주 뭐 원웨이로 올라가는 것을 쳐다보고만 있어야 되는 그 심정, 그 느낌이 이루 말할 수도 없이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하루고요. 오늘 정말 시장 화려하고 대단했던 장세인 것 같습니다. 또 오랜만에 에코프로가 일조 거래대금을 터뜨리고 왕의 귀환을 알리면서 시장에 또 이차전지 섹터를 또 강하게 이끌어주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사실 최근 음 제가 카페에다 칼럼을 하나 써놓기도 했겠지만은 이 미국의 이제 테슬라의 주가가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우상향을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중국의 씨에이티엘의 노이즈가 굉장히 많았었죠. 뭐 씨에이티엘의 이 배터리가 미국의 세관에 압수를 당했다라는 이슈, 또 지난주 월요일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맞았었고 또 오늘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좀 나왔었는데, 일각에서는 테슬라의 씨에이티엘 손절 이슈가 좀 나오는 모습 속에서 그러, 그러한 상황이라면 국내 이차전지 셀 기업들의 점유율 확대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오늘 뭐 이차전지의 뭐 이것 외에도 여러 가지 호재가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그런 내용들이 오늘 이차전지 종목군들에게 강한 수급이 들어간 주된 요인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오늘 이차전지 종목군들을 봤으면 괜찮았는데, 사실 시가총액이 크고 또 에코프로 같이 가는 종목만 가다 보니까 굉장히 헷갈리고 어려울 수, 어려우셨을 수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이차전지를 우리가 다 보고 매매를 하려고 한다면은 사실 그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섹터 안에서 종목이 어떤 종목이 이제 대장주고 우리가 봐야 될 종목인지를 먼저 선정을 해놓고, 그 종목에서 이제 기준점을 아, 돌파를 볼 것이냐, 아니면 눌림을 볼 것이냐, 아니면 횡보하는 구간에 어, 서서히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 볼 것이냐, 혹은 종가 매수로 대응을 할 것이냐 등등 계획을 일정 부분 세워놓고 어, 종목군들을 바라본다면은 뭐 이렇게 오늘같이 이차전지의 원웨이 상승이 있을 때는 충분히 해볼 만한 네, 부분이 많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포인트 포인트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이차전지 한 종목, 특히 에코프로의 돈이 굉장히 쏠리고 또 이차전지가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지수도 사실 코스닥 백오십은 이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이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사실 지수의 상승폭도 괜찮, 괜찮았던 네, 그런 하루였는데 사실 하락 종목 수가 상승 종목 수보다 좀 더 많았던 하루였습니다. 사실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지난번 어, 시장 코스닥 증시의 상승 때도 거의 비슷한 현상이 자주 포착이 되었죠. 엄청 비대해진 이 이차전지 양극재 기업들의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네, 그렇다 보면 그 자금들이 다른 쪽으로 순환, 순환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순환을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다른 쪽 섹터에선 돈맥경화가 터져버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그래요. 주식을 이제 떨어졌다고 뭐 안 좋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꼭 봐야 될 종목은 떨어져야 또 하락을 해야 주식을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어 시장에 강했던 종목군들 대장주들을 지속해서 관찰을 해 보시면 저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시작해 보도록 하죠. 선물옵션 동시 만기를 앞둔 증시, 에코프로의 기왕과 최근 좋았던 자동차, 반도체, 엔터, 제약 섹터의 하락, 시장 단기적으로 조금 눌리더라도 실적 우상향 및 트렌드에 맞는 대장주는 제가 볼 때는 떨어지면은 매수의 기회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어 지금 시장을 뭐 급락시킬 만한 주된 요인이 없기 때문에 요인이 없기 때문에 떨어지면은 좀 사서 좀 묵혀놓으면은 그게 다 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뭐 시장의 전체적인 뭐 시황이라든지 이런 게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되면은 뭐 주식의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아직까지는 네, 그러진 않습니다. 대신 어 지금의 시장은 경기 침체기에 접어들고 어 강한 종목이 더 강하는, 그리고 굉장히 차별화되는 시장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꾸준히 계속 진행이 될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상향하고 잘 나가는 종목이 더 잘 나가는 현상이 계속 반복될 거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을 어떻게 해서든 잡아야 된다 라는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떨어져서 싸다고, 밑에 있다고, 저평가라고 그런 이유로 종목을 보기보다는 예, 고평가지만 그럴 만한 이유를 찾아서 매매를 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훨씬 현명한 시장 같습니다. 자, 보죠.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전부터 계속 주, 주고 상승이었는데 이때부터 에코프로가 오전에 강하게 쏘면서 에코프로가 이제 오후장 상승폭을 확대하고 지수가 굉장히 강하게 흘러갔습니다. 오후장에 이제 지수가 에코프로 및 이차전지가 강했음도 불구하고 좀 밀렸던 거는 여타 제약바이오라든지 종목군들이 밀려서 이런 현상이 나왔고요. 코스피는 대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엘지전자 등 전기전자 업종과 현대차 등 운송장비 섹터가 오늘 비교적 큰 폭의 하락이었죠. 기아, 현대, 뭐 현대위아, 자동차 부품 섹터가 오늘 좀 어, 좀 많이 밀렸었는데요. 환율적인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환율이 좀 빠지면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다 정도 생각이 되고, 이후에 자동차 부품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많이 밀리게 된다면은 또 이쪽도 좋은 기회의 요인으로 생각을 하면서 종목군들을 볼 예정입니다. 오늘 재밌는 게 이제 그 아이티 반도체 부품주 두 개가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프로텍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어제 방송에서도 프로텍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고, 회원님들한테도 프로텍을 오늘 추천도 드리고, 어, 포인트도 좀 잡고 했었는데, 어, 매수가까지는 오지 않아서 뭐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뭐 잘 매매를 하셨던 것 같고, 네. 자, 보시죠. 국내 증시 휴장 기간 해외 증시는 그냥 소소하게 마무리가 되었고, 특히 애플 비전 프로를 선보인 부분에서 주가가 빠졌다라는 점은, 그리고 신고가를 경신하고 밀렸다라는 점은 분명 증시에는 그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이 애플 비전 프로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이야기겠죠. 반대로 테슬라의 강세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도 한번 부각을 했었는데요. 현재 미국 증시는 에이아이 섹터 강세 흐름에서 다시금 테슬라 주도 장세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들긴 하는데, 일단은 국내 금일 국내 이차전지 섹터가 그와 박자를 맞추며 에코프로 왕의 귀환이 이루어지며 코스닥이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반대로 코스피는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일단 이차전지가 조금 강하게 오늘 올라줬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을 하더라도 일정 부분 또 밀리는 모습이 좀 나올 거는 같아요. 우리가 시장을 볼 때 항상 시장을 움직이는 중심축이 뭔지, 그리고 이슈의 연속성이 될 수 있는 사안인지를 항상 생각하면서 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차전지 섹터 쪽이 강할 수 있을 것 같다면 코스닥 시장 가능성을 보고 삼전이 빠지면 코스피는 약하겠거니 정도, 그리고 삼전이 밀리면 아이티 반도체도 동반 밀리겠거니 생각하면 뭐 간단하지 않을까요? 이차전지 섹터 금일 에코프로가 아주 오랜만에 일조 거래대금을 또 터트리면서 십육 퍼센트 급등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종목의 특성인 듯 하네요. 힘 모았다가 한 번에 날 잡고 빵 올리고 지지부진하다가 올리고 굉장히 강한 모습인데 또 조정을 받고 움직이겠구나 정도 생각 들며, 이차전지 섹터는 굉장히 강하고 이슈의 연속성과 판매량의 증가가 동반되기 때문에 절대 죽기가 어렵구나, 조정 시 매수 기회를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구나 생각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핵심을 우리가 잘 짚어봐야 되는데요. 이차전지는요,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그리고 리튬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봐야 됩니다. 뭐 그 외의 종목군들 갈 수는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이러한 종목군들의 포인트를 집어넣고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실 모든 것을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것은 욕심이다. 잘 아는 것만 봐도 어, 사실 주식을 하기 어렵습니다. 잘 아는 것을 더 잘 알 수 있게, 잘 하는 것을 더 잘할 수 있게, 칼을 날카롭지만 더 날카롭게, 창이 뾰족하지만 더 뾰족하게 만들어야 그게 무기로서 어, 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엔비디아의 하락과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힘이 조금 빠지는 모습입니다. 이건 당연한 부분이라고 보고 다시금 이 분기 실적 쇼크가 나올 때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듯한데요. 조급함을 버리고 스윙 종목이면 기다려야 되고, 단타는 저는 딱 이수페타시스 하나만 보고 가려고 생각을 하네요. 내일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입니다. 대형주 중심에서 만약 지수가 단기 조정이 나오면 포지션 정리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지저분하게 움직일 확률이 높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어, 만약에 종가 무렵 최근 수급이 좋았던 종목이 만기로 인해 빠진다면 해볼 만한 부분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최근에 이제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수급이 좋았고, 포스코 인터도 좋았고, 뭐 엘지엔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더할 나위 없이 수급이 좋았죠. 그런 종목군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요즘 시장 굉장히 차별화된 시장이라 좋은 종목이 너무 많아요. 사고 싶은 종목도 너무 많은데 선택과 집중을 하는 부분이고요. 어, 그런 점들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라이브 방송 질문, 뭐 오늘도 오전에 뭐 이제 뭐 쪽지라든지 좀 오시는데 <clears throat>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이벤트 뭐 이런 거 가격보다도 우리가 거기서 배울 수 있는 거, 어? 그 안에서 돈만 벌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저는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일본의 오염수 문제가 오늘 좀 더 부각을 받았는데요. 이거는 장기적인 흐름에서는 좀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는 이제 씨제이 시푸드라든지 뭐 사조동아, 뭐 사조씨푸드 등 수산주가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쪽이 아니었습니다. 최근에 소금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그 가격 변동에 의해서 오늘 뭐 인산가가 좀 올랐는데요. 나중에 부각을 받더라도 이런 부분 실질적으로 가격의 변동에 의한 흐름이 나와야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오늘 사실 우크라이나 댐 붕괴 이슈가 장전에 나왔던 부분인데 지수가 좋았죠. 사실 지수가 좋을 때 이런 부분은 우리가 해지 테마를 안 보는 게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뭐 인산가라든지 이 부분은 이제 개별 종목 이슈에서 소금 가격이 실질적으로 움직여 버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수스페셜 최근에 매우 강합니다. 시장의 어, 독보적인 급등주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되는지 이 종목만큼 한번 체크를 하고 봐볼 생각이네요.
자, 반도체. 지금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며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추가 조정을 보였을 때 일단은 대장주 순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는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디디알파이브 관련해서는 아비코전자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프로텍, 바이옵트론 오늘 이슈에서 끝나버릴 수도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 정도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프로텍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말씀을 드려놨는데 어, 좋아, 좋은 결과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차전지 백광산업, 백광산업, 수산화나트륨, 새만금 테마, 예, 딱 이 선에서만 일단은 계속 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은 단기 슈팅 구간이겠죠. 오전에 한 차례 더 쭉 올렸다가 지속 하락하는 모습 일단은 예상하고 있고요. 자동차, 현대차가 오월 판매량이 좋았는데 어, 많이 밀렸습니다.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와이지엔터가 좀 급락이 나왔죠. 와이지엔터가 지드래곤 계약 만료 이슈가 좀 있는데요. 어, 사실 지금 지드래곤 같은 경우도 중요하지만 뭐 빅뱅이 거의 해체가 됐다, 됐기 때문에 이 이슈는 저는 하루 이틀이면 묻힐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위에, 이후에 베이비몬스터의 데뷔, 베이비몬스터의 어, 아웃퍼폼이 얼마나 대단하냐에 따라서 네, 와이지엔터 다시 한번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변압기 섹터 뭐 지속 홀딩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에이아이, 로봇 이쪽은 계속 보긴 하는데 로봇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에이아이는 오늘 오전에 한 번 더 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는 유월 구일 샘 알트만 방한이죠. 샘 알트만 방한의 단기 재료가 소멸이 되면 그 이후에는 네이버의 하이퍼 클로버 X가 남아있고, 그 이후에는 칠월 어, 전국민 에이아이, 그 다음에 칠월 달에 칠월 달에 또 십삼 일 날 구글과 우리나라 정부에서 하는 에이아이 일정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위크가 개최가 되는데 또 그 기간까지 일정 구간 텀이 있기 때문에 또 조정을 받고 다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시간 외에서는 오늘 시그넷 이브이가 조금 이주로 대유플러스가 좋았는데요. 뭐 내일 또 갭 뜨면 이건 팔아버려야 되죠. 대유플러스가 하는 거는 여러분들 뭐냐면요, 완속 충전기에 대한 과거 시그넷 이브이, 그러니까 에스케이 시그넷 전에 시그넷 이브이와 엠오유를 맺은 내용들이 이제 사후관리 측면에서 대유플러스가 진행을 하는 건데, 지금 에스케이 시그넷은 이 급속 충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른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부분 생각하시고 내일 올라가면 파는 게 좋겠다 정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종목군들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죠. 요즘에는요, 지수를 본다라는 게 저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수가 뭐 떨어지는 거는 시가총액이 큰 이차전지가 떨어졌을 때 지수가 떨어지는 것이고, 지수가 떨어진다고 해서 종목군들이 떨어지는 건 아닐 겁니다. 이차전지가 조정을 보이면은 대신에 제약바이오 종목군들과 아이티 반도체가 움직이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뭐 단기적으로 뭐 지수는 이차전지 종목군들이 더 올라가면 구백 도, 구백오십 도 가능하겠죠. 이차전지 종목군들이 못 가면 지수는 못 간다 라고 좀 보여주고, 코스피 같은 경우 삼성전자가 좀 버벅거리고 있죠. 네, 일정 부분 한계치에 접어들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박스권 흐름 예상하면서 이십일선까지 지수 빠지는지 그 정도만 좀 보면서 대응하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오늘 대형주부터 하나하나 보면 삼성전자 이음봉 정도 나왔죠. 뭐 십일선이라든지 뭐 이십일선 언저리가 되면은 또 반등의 흐름이 좀 나올 것 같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삼 봉 정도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까지 밀리는지 봐야 되고, 오늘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뭐 수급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한 천사백억, 천오백억 정도 들어왔는데요. 돌파냐 아니냐 기로에 좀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뭐 엘지에너지 솔루션 강하다 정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매매하기에는 시총이 너무 커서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오늘 되게 매수를 좀 하고 싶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끝내 매매, 매수는 좀 못했습니다. 이천 내에서 가장 가볍죠. 그래서 이 구간을 내일 돌파시키는 흐름이 나올지, 어, 돌파를 시켜준다면은 필히 수급과 함께 돌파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뭐 시가 갭이 높다면은 갭 뜨고 밀려서 다시 올라갈 때 아마 그 구간에서 뭐 저는 돌파 매매 혹은 눌림 매매를 좀 진행을 좀 고려해보고 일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좀 지켜볼 생각이고요. 최근에 대형주는 포스코 인터내셔널까지도 지금 좋은 모습이라 대형주는 지금 우상향하는 몇몇 종목군들이 매우 시장에서 좋구나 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차전지 오늘 먼저 볼게요. 에코프로 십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근데 에코프로의 경우에는 장대 음봉을 보이면은 하루 더 올랐다가 음, 장대 양봉을 보이면 그래 또 내려오는 현상이 좀 많죠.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내일 밀릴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뭐 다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뭐 보유하시고 계신다면 그런 관점에서 좀 더 끌고 가도 될 것 같고, 엔켐이라는 종목도 굉장히 뭐 잘 가고 있, 있습니다. 뭐 이때 이렇게 저희 산업군은 아직까지는 뭐 한 주도 안 팔고 좀 들고 가고 있는데요. 일단 만 팔, 팔천 원을 볼지 좀 위를 볼지 일단 추세를 타고 가서 끝까지 좀 지켜볼 계획이고요. 자, 강원에너지 리튬 이슈가 최근에 계속 나왔죠. 이때도 리튬, 그 다음에 이때는 칠레, 그리고 이때는 중국 리튬 가격 상승, 오늘은 또 뭐 리튬 뭐 뭐 뭐 해가지고 리튬이 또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데, 내일장 뭐 시가의 돌파의 흐름에서 출발을 한다면은 어 사실은 내일 사기는 좀 버겁습니다. 오늘 종배로 어 들어가는 게 제일 나았지 않았을까? 종배로 들어가는 게 제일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반은 팔고, 그러니까 추가 매수 불타기 한 거는 팔고 반은 이제 들고 좀 넘어가고 있고, 내일 아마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뭐 수익은 뭐 제법 지켜 있는 상태에서 일단 넘어가는데, 내일 급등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뭐 기본적으로 뭐 삼만 원, 삼만 구백 원까지도 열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강원에너지까지 봐야 되고요. 사실 이차전지 쪽에 뭐 리튬이라고 하면 지오 어, 릿 에너지도 있고, 뭐 하이드로 리튬도 있고, 예전에는 금양도 있잖아요. 뭐 금양은 뭐 배터리 아저씨 나오고 나서부터 뭐 종목이 배려버린 것 같은데, 음, 뭐 어반 리튬이라든지 종목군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종목군들은 제가 뭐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이 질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뭐 딱히 리뷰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애플의 비전 프로 발표 이후에 종목군들 좀 밀렸는데요. 항상 이슈가 나오고 그 이슈가 시장에서 어, 주가로 엄청나게 급등을 했다면 다른 종목군들이 안 갔겠습니까? 다 급등을 했겠지. 그래서 못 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뭐 마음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요일날 샘 알트만을 만난다라는 이슈가 오늘 오전에 다시 부각이 되면서 한 차례 좀 급등이 나왔는데, 얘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뭐 큰 그건 없고, 어제 좀 들어가서 일부 손절하고 시간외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좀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뭐 이렇게 뭐 몇 번 한두 차례 매매해서 뭐 수익으로는 잘 나왔습니다. 뭐 제일 꼭대기에서 팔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팔고 해서 뭐 수익으로 잘 나왔고, 어, 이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소프트도 뭐 어제 이것도 약손절을 좀 했던 종목인데요. 음, 어제 약손절을 좀 했던 종목인데 오늘 어, 사기는 좀 잘 샀는데 굉장히 좀 싸게 싸게 팔았던 것 같습니다. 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가 버릴 줄은 저는 몰랐는데, 음, 바로 엄청 좀 빠르게 올라와서 사실 여기서 이렇게 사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사서 이 구간에서 팔아서 뭐 저는 당연히 저항 구간이니까 돌파가 어려울 수도 있겠다 했는데, 시장에서 이제 제가 몰랐던 재료가 어, 나왔던 것 같아요. 그 기사 나오고 한번 강하게 친 다음에 좀 마감이 되었네요. 일단은 이제 어, 이슈들이 다 마감이 된 상태에서 거래가 터져서 내일 눌림이 나온다면 한번 관심 정도는 봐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시가 급락하고 좀 밀린다면 오늘 뭐 강하게 돌파했던 구간들이라든지 뭐 그런 지표들을 보면서 좀 볼 것 같고요. 제 기준에서는 아마 라인을 정해놓고 뭐 볼 가능성이 좀 높겠죠. 음, 구간들이 어디에 라인이 있는지를 대충 계산을 해서 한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정도? 만 칠천이삼백 원? 어, 정도에서 아마 종목을 볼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이아이 섹터는 마감이 됐고요. 뭐 오브젠이라는 종목도 저는 괜찮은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지금부터는 잘 관찰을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자, 잠시 이차전지 종목군들을 한번, 아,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을 한번 점검차 한번 봐드리면, 셀바셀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최근에 잘 가다가 좀 밀리고 있죠. 항상 대형주가 이 시세를 끌고 갈 종목이 밀리게 됐을 때는 종목이 다 같이 밀릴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뭐 돈이 들어왔던 자리들은 이런 자리가 존재를 합니다. 뭐 하루 이틀 정도 더 밀리게 된다면은 좀 봐볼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지아이이노베이션 저희가 이때 이때 사서 이날 이렇게 전량 매도를 다 완료한 이후에 다시 종목을 좀 보고 있는데요. 일단 지아이이노베이션 이 박스권 하단 내려오는지 정도만 아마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제약바이오 쪽은 최근에 의료 에이아이가 너무나 어마무시하게 강력한 흐름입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일조가 안 됐는데 벌써 시가총액이 일조 사천억 가까이 루닛이 올라오면서 나머지 종목군들도 굉장히 다 끌고 올라가는데요. 일단 지금 구간에서는 좀 들어가기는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고, 조정이 또 어떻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이 강하게 나온다면 루닛 쪽에서 조정을 좀 기다려 볼 계획으로 일단은 종목군들을 좀 봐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 이 외에 이제 이 외에 <clears throat> 인산가라든지 종목군들이 강하게 움직였죠. 어제 사실은 월요일날 어, 오랜만에 장대 양봉이 좀 터졌습니다. 만 삼천 퍼센트의 거래대금을 터뜨리고 어, 이슈에서 이렇게 좀 죽었었죠. 그리고 어제 이제 시간외에도 좀 밀렸었는데 갑자기 주말에, 그러니까 엊그저께 갑자기 이슈화가 되면서 오늘 시가가 굉장히 높게 또 출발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시가에는 좀 못 받고, 시가에는 좀 못 받고 그 전에 이제, 어, 매매를 여기서 돌파로 좀 들어가서 뭐 짧게 좀 먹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횡보할 때 상따하로 들어갔었던 거로 보시면 됩니다. 상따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제 상한가 두 호가 전에다가 일단은 매도를 걸어놨는데 그런 부분에서 체결을 시키고 일단 좀 마무리가 됐고요.
어, 오염수 쪽은 일단은 네, 인산가 종목 어떻게 되는지 이거 하나, 딱 하나 정도만 체크를 하고 볼 것 같네요. 딱 한 종목만 볼 것 같고요. 자, 이차전지 안에서 새만금 테마가 강하게 움직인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장대양봉을 두 번 만들고 나서 여기에서 종가 패턴을 아주 예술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좀 마감이 됐죠. 사상 최고가, 올타임 하이, 에, 역사적 신고가 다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구간상 높습니다. 그 말은 뭐냐, 이 시세는 굉장히 짧은데 굵게 끝날 수도 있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상승의 폭만큼 보통 올라가는 게 일반적이겠죠. 내일 오전에 반짝 올라가고 마무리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변동성 안에서 좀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도 체크를 해볼 것 같고요. 이수스페셜, 이수스페셜 같은 경우 전형적으로 이 뜬봉, 네, 강한 패턴이라고 하죠. 이렇게 상승, 그 다음에 양봉 일, 이, 삼, 양봉 조정의 갭으로 돌파. 사실은 오늘 오전에 오오오 하다가 놓쳐버리니까 이런 구간에서부터 아예 따라잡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거 이런 구간들 일봉상 돌파하고 올라갈 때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사실 못 잡아버리니까 매매를 아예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세게 올라왔죠. 그러면 이 종목은 지지구간이 나중에 이런 자리가 지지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지지에 대한 어, 기반을 다질 때도 없고, 또 상한가는 원래 이제 이 지지 구간으로 어, 우리가 사용을 안, 하, 안 합니다. 만약에 내일 갭이 높게 뜬다면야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 종목은 어, 강한 종목으로 선정을 하고 내일 어떻게 될지 어, 정도만 체크를 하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사실 저는 뭐 매매를 이제 뭐 많은 종목은 하지 않았고 딱 의미 있는 종목 몇 개만 하고 스윙 종목분들 뭐 추가 매수 할 거, 불타기 할 거 정도 좀 하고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시장 최근 뭐 나쁜 흐름이 아닙니다. 좋은 종목군들 너무 많고요. 너무 많고, 자, 오늘 자동차 종목군들 밀렸죠. 한번 보면은 현대차가 현대차 최근에 추세가 안 좋죠. 그러니까 자동차 종목군들 가고 싶어도 좀 못 가는 흐름이 여기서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자동차 종목군들은 실적이 좋아요. 어, 아진산업도 빠지게 되면 이런 기준점이 있는 라인까지 좀 기다려 볼 생각이고요. 아진산업은 오늘 뭐 약손절 정도 마무리를 졌던 것 같습니다. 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거의 본전 수수료 손절 정도 올라왔을 때 뭐 약간 수익 왔다 갔다 할 때 그냥 팔아버리고, 오늘 딱 봐도 자동차 뭐 현대차라든지 이쪽이 안 좋은데 구태여 볼 필요 자체가 없었던 것 같죠. 딱 시가부터 다 밀리는데 당연히 조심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종목이라든지 시장이라든지 거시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 선도하는 종목이 뭔지 이걸 항상 찾아보시고 그거에 맞게 시장을 대응하시면 어, 좀 어려움 없이 시장을 이겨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신고가 종목이 하나 또 나왔는데요. 어, 루트로닉이라는 종목이 일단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아니 칠 년 정도 되네요. 칠 년, 오 년? 여기니까 한 오, 육 년 신고가를 일단 만들어냈는데요. 일단 신고가를 만들었고, 어, 급등 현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자리 지지해 주는지 봐야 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 봉에서는, 어, 트릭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트릭이 발생하는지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신고가를 친 종목은 빠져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빠져서 의미 있는 구간들이 이 자리죠. 이런 자리까지 내려온다면 일정 부분 눌림에서 매수를 해볼 수도 있겠구나 정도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선물옵션 동시 만기입니다. 만약에 지수가 좋지 않다면은 오늘 시장에서 잘 가지 못했던 이 한일사료라든지 이런 종목군들 또 한번 움직일 수 있는 이 명분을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해지 관련된 종목군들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번 체크를 하시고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